큐붕쿤, It's time to go to bed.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. 늦게 자면 고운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. 마지막 경고예요. 우린 춤을 출 거예요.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. 야래 야래 못 말리는 큐붕쿤. 야래 야래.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. 타타타타타타 time to go to bed. 꾸꾸꾸꾸꾸꾸꾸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. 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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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말리는 큐붕쿤. 큐붕쿤, It's time to go to bed. 처음부터 잘 생각이 없었군요. 오늘 밤은 우리와 함께 춤을 춰요. 하지만 내일은 일찍 잠드는 거예요. 야래 야래 못 말리는 아가씨. 야래 야래 못 말리는 큐붕쿤. <laughs> 야래 야래. 또 또 또 또 또 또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. 타타타타타타 time to go to bed. 꾸꾸꾸꾸꾸꾸꾸 피부가 다 무너진다고요. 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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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말리는 큐붕쿤. 마지막 경고예요. 지금 잠에 들지 않으면 우린.